안녕하세요. 아름이반 강사 원숙이입니다. 아, 이번 주의 수업은 어, 컴퓨터 모니터 선반을 가지고 이쁘게 어, 작품을 만들어 보는 시간으로 가져보겠는데요. 자, 오늘은 어, 선반 위에 어, 이쁘게 꾸미기 전에 어, 한 가지 더 어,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손으로 그림만 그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색다른 재료가 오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한지예요. 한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모니터 선반 위에다가 한지를 붙여서 또 그리고 붓으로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예쁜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 어, 나무판 위니까요. 자, 제수를 한번 발라야 되겠죠? 자, 제소는 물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제소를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 제소가 마르는 시간이 있겠죠? 제소에는 어, 우리가 어, 흔히 말하는 본드가 이 제소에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붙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여기 위에다가 어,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쓰는 한지를 여기다가 올려서 한번 꾹꾹 눌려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지에는 어, 한지 냅킨, 냅킨이죠. 네. 한지 냅킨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종이가 붙어 있어요. 세 겹에 어, 이렇게 종이가 붙어 있는데, 하나, 둘, 이 종이는 이렇게 떼어내고요. 자, 그러면 위에 있는 그림만 있는 이 종이를 가지고 자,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요. 자, 좀 전에 떼내었던 이 종이를 돌돌 말아서 한번 꾹꾹 눌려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선생님 주름이 졌어요, 접혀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주름이 져도 상관이 없으니까 위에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다가 또 하나 더. 어, 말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번 더 칠해 볼게요. 말랐을 때는 이렇게 젯소를 한 번 더 칠해 주시면 물기가 있기 때문에 잘 붙겠죠. 다 이렇게 눌려놓고 꾹꾹꾹꾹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어졌습니다. 어, 아주, 어, 이 한지 냅킨은 홀겹으로 있기 때문에 아주, 어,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젯소 위에 바로 올려놓으면 바로 붙어집니다. 자, 이럴 때 한 번 더 정확하게 말리기 위해서는 드라이기를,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말린 후에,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 선이 보이죠? 저는 이 선이 보기 싫어요. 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선을 가지고 저는 조금 긁어서, 어, 없애려고 합니다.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물기를 밑에 부분에 물기를, 물기를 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붓으로 이렇게 긁어내면요, 선이 없어질 거예요. 자, 선이 있으면 되니, 되게 인위적이지만 선이 없으면 인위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긁어내는 겁니다.
자, 이거를 다 긁어내고 나면 판 위에 또 물기가 있겠죠. 그럴 때는 또 드라이기로 또 없애면 되겠죠. 자, 보셨나요? 여기 부분은 이제 선이 없어졌어요. 여기는 반듯한 선이 있지만 여기는 선이 없기 때문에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래, 위에, 양쪽 옆으로 다 그렇게 긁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어, 다음은 이제 이렇게 마르고 난 뒤에 다시 젯소로 자연스럽게 한지가 한지 냅킨이 어, 인위적으로 붙여놨다라는 생각이 안 들게끔 젯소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표현을 해줍니다. 이때는 바깥에서 안으로 붓자국을 내어주면 되겠죠? 자, 안에서 바깥으로가 아니라 밖에서 안으로 그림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붓을 끝을 탁 올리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또 드라이기로 말려볼게요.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어, 액자 같아요. 어, 해바라기 그림의 액자 같죠? 자, 그러면은 이것이 끝이냐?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은 짜놓은 물감으로 이렇게 물감으로 여기에서 연결을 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어, 각자 어, 여기에서 연결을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바라기 자, 해바라기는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선생님은 여기다 위에다 해바라기 색깔을 좀 더 칠해 볼게요. 여기도 만들어져 있는 냅킨이지만, 해바라기 냅킨이지만 이렇게 내가, 어, 그림을 그려서 붓으로 칠하게 되면 이건 어? 내가 그렸나? 원래 있던 건가? 이렇게 착각이 들 정도로 네, 어, 작품 같아요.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하고요. 좀 더 노란색이 선명해졌죠. 자, 이렇게 한 후에 선생님이 어, 예쁘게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처럼 똑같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어, 본인이 생각한 대로, 마음 먹은 대로 그냥 표현하시면 되는 거예요. 정답은 없습니다. 자, 노란색이 많죠. 그래서 선생님은 전체적으로 노랑을 가지고 바탕을 한번 칠해볼게요. 내가 해바라기 쪽에 색깔이 들어가면 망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괜찮아요. 이렇게 다 들어가셔도 돼요. 그렇게 되면 서로가 통일이 되기 때문에 아주 조화, 조화롭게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아, 자, 노란색 배경에 어, 은은한 해바라기 밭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되게 화사하면서 또 그리고 편안한 그런 색깔이 되겠죠? 자, 마무리 단계로요. 중간중간 ip사귀를 하나 집어넣고 마무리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의, 어, 노란색이 좋아하는, 어, 친구는 연두 색깔이에요. 그래서 초록에다가 노랑을 같이 섞어서 연두를 만들어서 이렇게 군데군데 연두 색깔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연두색과 노란색이 같이 마구마구 놀고 있어요. 자, 이제 완성을 해볼게요. 자, 마무리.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